아, 내 거야. <laughs> 네, 왜? 안녕하세요, 보라보나입니다. 제가 팔월 한 달 동안에 어떤 것들을 사 모았는지 조금 이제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에 다녀왔잖아요. 그때 정말 꼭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첫 번째는 아이와 플로깅을 하고 싶었고, 두 번째는 제로웨이스트 샵에 방문을 하고 싶었어요. 뭐 제로웨이스트 샵 예전보다 많이 흔해졌는데 제로웨이스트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처음 알게 된 곳이 지구별 가게라는 곳이에요. 지구별 가게가 제주도에 있더라고요. 아이와 함께 방문을 해서 요목조목 사봤습니다. 어, 제가 그동안에 온라인 제로웨이스트 샵을 통해서 구입했었던 물건들도 있어서 어, 낯익은 제품들도 있고 제주도에서만 살 수 있는 제품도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제가 채널을 시작하면서 주부로서 제가 먹고 쓰고 입는 것들을 리뷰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패션 쪽으로 계속 리뷰를 하고 있더라고요. 패션도 좋아하지만 어, 환경적인 문제에도 관심이 많은 주부로서 가치관과 약간 상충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패션 아이템을 리뷰를 하되 여러분들의 합리적인 소비를 도와서 조금이나마 실패 없는 소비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리뷰하도록 할게요. 앞으로 지속 가능한 패션에 대한 관심도 계속 가지려고 하고요. 어, 패션 유튜버가 제로웨이스트 아이템을 리뷰한다? 정말 모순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모순적인 모습 자체가 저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기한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혹시 이거 보신 적 있나요? 소프넛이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비누 열매예요. 근데 제가 달팽이 가게라고 제로웨이스트 샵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물건을 사니까 사장님께서 세탁할 수 있는 그런 조그만 망에 소프넛 열매를 넣어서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세탁할 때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 거품이 막 나는 거예요. 거품이 엄청 많이 나요. 드럼 세탁기에 보면 이제 거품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그때 이제 직장 생활을 할 때여가지고 소프넛 열매를 사용하고 잘 말려주고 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소홀히 하니까 곰팡이가 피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미지에 소프넛 열매는 되게 관리하기가 어려워. 내가 다른 제로웨이스트 템을 써도 소프넛 열매는 못 쓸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친구네 집에 초대받아서 갔을 때 친구가 이걸 설거지에 쓰고 있더라고요. 친구는 삼배 주머니, 삼배 망에 이걸 넣어가지고 수세미 대용으로 쓰는데 정말 기름기가 되게 많은 거 아니고는 잘 닦이더라고요. 근데 이걸 잘 쓰는 분들은 기름기 있는 음식에도 되게 잘 사용을 한대요. 지금 저는 세탁할 때는 쓰지 않고 설거지할 때 쓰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지구별 가게 가서 좀 넉넉히 사왔어요. 지금 보시면 보이세요? 보여요, 여보? <laughs> 어, 물에다가 몇 개 해서 이렇게 하면 몇 번 설거지를 할 수 있고, 이걸 말려 쓰지 않으면 저 같은 경우는 냉장고에 어, 이렇게 물을 담아가지고 상하지 않게 넣어놓고 그때그때 쓰는데 한 서너 번 쓰는 것 같아요.
그냥 물에다가 몇 개.
이거는 사용하는 방식에 따라서 좀 덜 쓰거나 좀 더 많이 쓰거나 하는데, 요게 이제 애완견들 목욕할 때 애완견들은 되게 피부가 사람보다도 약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욕조에다가 거품을 내서 아이들 목욕해도 되고 반려견들 목욕을 해도 된다고 해요. 우리 다음에 바비 한번 씻겨보자.
그래.
<laughs> 네, 그래서 이번에 소프넛 열매를 샀고, 제로웨이스트 아이템 중에 또 어려운 거 하나가 밀랍 랩이었어요. 지금 요거 제가 예쁜 걸로 두 개를 사왔거든요. 요거 하나 사고 빨간 깅엄체크 이제 하나를 샀어요. 신혼 때 마트에서 산 거 외에는, 여보 우리 랩 산 적 없지?
뭘? 랩?
랩!
어, 랩 산 적 없어.
저희는 랩을 사용하질 않아요. 하는 대신에 이제 요걸 써보려고 하는데, 밀랍 랩은 꿀벌들이 벌집을 짓는 기초재료인 천연 밀랍을 면 원단에 입히면 쫀득한 접착 효과와 발수 기능을 가진 포장재가 된대요. 그래서 플라스틱 랩과 일회용 비닐을 대체하는 다회용품으로 사용 빈도에 따라 삼에서 육 개월 사용 가능하다고 해요.
전자레인지도 들어가나?
아, 전자레인지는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싸고 식으로 남은 음식 있을 때 특히 이제 사과나 양파 같은 거 이렇게 싸놓으면 되게 오래 간다고 해요.
응.
그래서 이번에는 막 뜨거운 물에 빨지 않고 한 육 개월 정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제가 또 되게 잘 쓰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수세미 있죠. 여분이 없어서 수세미는 못 보여드리는데 그 천연 수세미 있잖아요. 그건 제가 정말 좋아하고, 근데 저희 신랑이 싫어해요. <laughs> 철수세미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고, 초록색 수세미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초록색 수세미 집에 있는 거 씻어보면은 이게 잘 닦이긴 하더라고요.
어, 맞아.
그 천연 수세미를 썼을 때 수세미를 교체할 때 그 쓰레기를 만들지 않았다는 그런 뿌듯함 때문에 저는 계속 <laughs> 그리고 제가 집에서 또 가장 잘 썼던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물티슈를 안 쓰거든요.
어.
어, 물티슈나 식탁 위에 티슈 대신에 요렇게 소창 수건을, 손수건을 썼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접어서 접시 위에다 이렇게 둬서 밥 먹고 이제 입을 닦는 데 많이 쓰거든요. 제가 되게 모순적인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laughs> 제로웨이스트에 관심이 많은데 제가 밥 먹을 때 휴지를 엄청 많이 써요. 그죠? 그래서 저희 신랑이 제로 웨이스트고 뭐고 휴지를 좀 덜 써야겠다고 맨날 밥 먹으면서 입 닦고 뭐 하는데 휴지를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얘를 이제 몇 장 드렸어요. 과탄산으로 한번 정련을 해야 돼요. 이십 분 동안 과탄산을 넣어서 삶고, 그러면 이게 되게 부드러워지고 수분도 잘 흡수하는 소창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쓰고 있었는데 휴대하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렇게 한 장씩 뽑아서 쓸 수 있게 이렇게 나왔어요. 지구별 스토어에서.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고 싶었는데 요번에 가서 샀어요. 사용한 건 요거 뒤에 주머니에다가 넣을 수 있어요. 가방에 요거 하나만 있으면 휴지 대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연 수세미가 닦이는 힘이 약할 때가 있어요. 근데 뭔가 태우거나 팍팍 닦아야 될 때는 철수세미나 이런 걸 써야 되는데, 왜 백화점 가면은 요런 거 팔잖아요. 그런 거 보면 여기가 이제 동물털로 돼 있어가지고 잘 안 사게 되더라고요. 근데 식물성으로 만든 요 모가 달려 있어가지고 냄비 바닥에 뭐가 눌러붙었거나 했을 때는 요걸로 팍팍팍팍 닦으면 될 것 같아요.
손잡이도 같이 있었던 제품인데 좀 약해 보여가지고 저는 이렇게 잡아서 쓰려고 가지고 왔어요.
철수세미 대신 쓸 수 있는.
네네. 오래 쓰려면 잘 말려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소락 제품이고요. 매니큐어를 발랐을 때, 리무버 쓸 때 그때만 쓰고 얼굴에는 화장솜을 잘 안 쓰거든요. 매일매일 이 쓰레기가 나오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클렌징 워터를 쓸 때 아니면 아이 리무버를 쓸 때 이런 솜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이걸 쓴 지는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빨아 쓰다 보면은 거친 게 느껴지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연구하는 방법은 화장솜 쓰지 않고 클렌징 워터 쓰는 거를 또 이제 찾아보니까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보고 좋으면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워주고 쓰레기 안 나오고 빨아 쓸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요거는 이제 귤 모양 자수가 있는 손수건. 이거는 이제 유기농 면으로 돼 있어서 아이들, 아가들, 어른들 다 쓸 수 있는 그런 손수건이에요. 그리고 제가 쉽게 쓰면서 쓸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느껴지는 게 이 양모볼에 천연 에센셜 오일을 넣어서 쓰는 건데, 저희는 원래 섬유 유연제도 안 쓰고 건조기에 그런 향기 나는 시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쓰지 않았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꿉꿉한 냄새가 날 때도 있고 뭔가 향기로움을 느끼고 싶을 때가 있는 거예요. 오일을 쓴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제 아이가 발도르프 유치원을 다니는데 배가 아프다고 하면 선생님들께서 오렌지 오일을 코코넛 오일에 섞어서 배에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적응 기간에 아이들이 이제 엄마 떨어지기 싫다고 울고 그러면 또 코코넛 오일에다가 라벤더 오일 한 방울 해가지고 이렇게 문질러서 아이 가슴 쪽이나 등 쪽에다 이렇게 발라주고 하는데, 라벤더는 진정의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그 천연 에센셜 오일마다 그 기능이 있더라고요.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 효과가 있더라고요. 아이가 이제 세 살에 어린이집에 갔으니까 오, 육 년 쓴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정말 행복하게 쓰고 있어요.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단계 제품이에요. 제가 사업을 하진 않고 정말 행복하게 사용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천연 에센셜 오일 말고도 이제 양모볼에다 해서 건조기에 돌리는 건 꼭 비싼 오일 아니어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재밌어가지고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집에 남는 오일이 있어서 꼭 어떤 향을 넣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클리어리파이 아니면은 여기 오렌지, 스피아민트, 시트러스 계열이라든지 민트 계열의 오일을 하나 이렇게 떨어뜨리면 건조하는 동안에 온 집안에 오일 향이 나는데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로즈 제라늄 오일을 좋아해요. 그 오일은 조금 고가예요. 그래서 제가 가끔 가다가 리프레시하고 싶을 때 그거를 이제 한 방울씩 해가지고 건조기를 돌리면 제가 좋아하는 로즈 제라늄 향이 온 집안에 나요. 건조기 하나 돌리는데 안방에서부터 막 거실까지 제가 좋아하는 향이 막 나고, 빨래를 꺼냈을 때 화학적인 향이 아니라 무해한 그런 향이 나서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고, 오일을 잘 모르는 친구한테도 제가 추천을 할 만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 양모볼은 사용한 지가 꽤 됐는데 아직도 이렇게 양 모양 있는 거 보니까 더 써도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사면 이렇게 양이 그려져 있는데 또 제가 요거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고 친구가 집에 놀러 오면서 넬리 양모공을 선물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껴뒀다가 요게 이제 좀 더 많이 낡으면 사용할 생각이에요. 양모볼을 넣으면 건조 시간을 단축하기도 하고, 왜 건조기 넣으면 우리 빨래들이 막 이렇게 서로 구겨지잖아요. 이게 빨래 사이사이를 이렇게 돌면서 향기도 주고 건조 시간을 줄여주기도 하고 빨래가 구겨지는 걸 방지해주기도 한다고 해요. 화학적인 걸 좀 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건조기에 이런 것도 한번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구별 가게 가가지고 꼭 사고 싶었던 게 있는데 이거예요. 생일초. 온라인몰에서 팔지 않으시더라고요. 생일날마다 키는 그런 초들이 파라핀 초잖아요. 우리가 축하할 일도 환경에 무해한 그런 초를 사용해서 축하하면 좋겠다 생각했고, 우선은 너무 예뻐요. 지금 보시면 되게 예뻐요. 왜 비웃냐?
어, 맨날 예뻐요 하고 더 사고.
<laughs> 어, 너무 예쁘고, 그래서 요거 하나에 오백 원 주고 샀죠, 우리. 하나에 오백 원이라서 아이랑 되게 고심해서 골랐어요.
어, 하나 오백 원.
생일초. 그래서 제가 사실 요거를 너무 갖고 싶어서 샀었어요. 제주도에서만 판매하신다고 해가지고 택배비를 좀 되게 많이 들이고 샀었는데 선물할 일이 생겨가지고 <laughs> 또 이걸 너무 선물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축하할 일이 있을 때는 정작 못 썼어요. 한 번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몇 번 쓸 수 있어서 우리 가족이 축하할 일 때 그때마다 이제 사용하려고 합니다.
케이크에다가 이렇게 꽂고 불고 재활용 가능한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로 웨이스트템을 좀 구입을 해봤고, 요건 이제 다 설명이 끝났죠. 어, 제가 요즘에 선물을 주고받는 거에 대한 기쁨을 알고는 있었지만 그 선물에 대한 의미를 또 한 번 생각한 계기가 있었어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저한테 이제 선물을 보내주신 분이 계셨어요. 어, 너무나 감사하게 제가 지금 구독자가 많은 것도 아니고 인스타에 팔로워 수가 많은 것도 아닌데 백화점이나 편집샵 같은 데서 얘를 봤으면, 저는 이 존재에 대해서 몰랐거든요. 아리조나 러브 샌들이라는 건데 얘를 봤으면 저 아마 구입하지 않았을 거예요. 솔트워터 막 주구장창 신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선물 받아서 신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편하고 어디에다가 신어도 예쁘고 너무 가볍고 발이 진짜 편해요. 그래서 요거를 신어보니까 애기 거도 사주고 싶고 다른 색상으로도 사고 싶고 내년 여름에도 잘 신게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누군가에게 받는 선물을 통해서 내 취향의 폭이 좀 넓어진다고 할까요? 선물 받지 않았으면 몰랐을 건데 선물을 주시면서 이렇게 고블렛 잔도 주셨어요. 네, 요거는 이제 라로쉐 고블렛인데 저희 집에 이제 고블렛이 있으니까 추가로 구입할 생각은 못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요거트 볼이 깨졌어요. 여기에 아이스크림 먹어도 되고 요거트에 이렇게 무화과 해서 먹어도 되고 음료를 담아서 마셔도 되고, 이 고블렛 한 잔에 되게 뭔가를 먹을 때마다 마음이 행복해지고 선물 주신 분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선물할 일이 생겼을 때 너무 고가의 선물을 줄 때 이제 부담스러운 관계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요거 사서 선물할 것 같아요. 제 취향의 폭이 조금 넓어졌다는 거. 그리고 또 세심하게 아이를 위해서 이렇게 사브르 커트러리도 이렇게 선물을 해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제가 얘를 알고 있었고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티스푼이나 포크 같은 것들을 선물을 한 적은 있었는데 저희 집에 들이지는 못했거든요. 써보니까 그립감도 되게 좋고 아이가 숟가락이나 포크를 찾아요. 커트러리를 구입할 일이 있을 때 사브르 커트러리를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라파이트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보가 못 봤던 <laughs> 아이템 짜잔!
뭐야? 그러니까 아까 봤는데 르, 르메르야?
어때? 어, 르메르 아니고 COS 제품이에요. 어때요? 어때?
음,
예쁘지? 그러니까 요런 걸 갖고 싶었고 몇 년 전에 르메르 범백을 사고 싶었어요. 근데 저는 그 범백이 유행이 지나갈 거라고 생각했어. 근데 그 범백이 지금 스테디셀러가 된 것 같아요. 얘가 차선책이긴 한데 우리가 뭐 어떤 물건을 선택을 할 때 차선책을 선택하기보다는 정말 이제 좀 고가여도 그걸 선택하면 가장 좋은데 저는 코스가 너무 예쁜 거예요. 르메르 범백을 메고 다니면 어? 르메르의 범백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 어디 거지? 궁금하고 코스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요거를 갖고 싶었었는데 얘도 코스에서 품절이 돼가지고 가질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내가 매도 될 것 같은데.
아, 내 거야.
<laughs> 내가 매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나는 여보가 르메르 범백 라지 있잖아.
그러니까
제가 맨날 사라 그러거든요. 근데 가방을 안 메고 다녀.
줘봐.
아, 내 거라고.
아니, 그러니까 한번 볼게.
<laughs> 아, 엉덩이 아파. 빨리 끝내야겠다.
응.
콘텐츠 중에 지금 가방 가지고 가지고 구경하고 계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나 오늘 이거 메고 나갈 거야.
아니,
<laughs> 마음에 들어?
예쁠 것 같아.
어, 알겠어. 패션 아이템부터 제로 웨이스트템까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 뭐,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저거는 왜 안 해? 로션.
음, 로션 아닌데요?
뭐야?
이거 패브릭, 뭐였지?
뭐야, 뭐 몰라, 이거.
패브릭 뭐였지 이게? 뭐라고 샀는데?
이거 어디 쓰는 건데?
드레스 퍼퓸. 아, 맞아, 맞아. 얘는 드레스 퍼퓸이에요. 드레스 퍼퓸.
아, 페브리즈 같은 거야? 드레스 퍼퓸.
그래, 맞아. 페브리즈 같은 거야. 근데 내가 향 나는 걸 잘 안 쓰는데 우리 제주도 가가지고 편집샵을 갔잖아요. 편집샵을 갔는데 이렇게 드레스 퍼퓸이나 인센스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뿌려가지고 냄새를 맡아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얘는 무화과 향이고 헬렌 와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이름이 무화과의 계절에 옷방이나 장롱에 한번 뿌려봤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냄새가 너무 독하지 않고 괜찮아요.
그래, 나도 무화과가 냄새가 있나?
<laughs> 이게 무화과 향인가? 음, 의아하긴 했는데 저는 이 향이 좋더라고요.
음.
요즘에 무화과 철이잖아요. <laughs> 그죠? 무화과 많이 드세요. 네, 어떠셨나요? 오늘도 재밌으셨나요? 앞으로도 이렇게 리뷰를 위해서 제 물건을 살 때도 조금 더 꼼꼼하게 보고 소개하면 좋을 것들 고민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